낼 줄 알면 다 이해를 하고 못 내면 때려 죽어도 이해를 못해요. 그걸 빵빵하게 하면서 바람을 불어보는 거예요.
이창호님의 Land of Lola 관련해서 다루셨잖아요. Say my name 이러면서 딱 하는 게 있잖아요. 노화가 오면서 발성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까?
많이 바뀌어요. 되던 게 안 돼요 하는 나이가 보통 30살.
30살.
자세가 계속 안 좋으면 거북목 같은 게 고착화되잖아요.
네네네.
발성도 마찬가지로 쓰면 안 되는 근육을 계속 쓰잖아요. 그 근육이 뭉치기 시작하면서 발성을 어느 순간 딱 잡아서 방해하기 시작해요. 여러 가지 소리 훈련이나 손으로 막 눌러가지고 풀어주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해주면 갑자기 노래가 잘 되고 막 그래요.
그래요?
네.
녹음을 해서 듣는 내 목소리와 내가 말을 하면서 듣는 게 다르잖아요.
다르죠.
어떤 목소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까요?
남들한테 들리는 목소리죠.
녹음기를 통해서 듣는 목소리가 더 신경을 써야 될까요?
남자들은 다 자기가 김동률인 줄 알아요. 네. 실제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은 톤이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모니터링이 중요해요. 노래를 부르면 5초 후나 10초 후에 이렇게 들려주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있거든요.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런 거 좀 많이 쓰시라고 많이 해요.
혀 짧은 소리, 이것도 교정이 가능합니까?
혀 짧은 소리라는 게 실제로 혀가 짧은 경우도 있는데 조음이라 그러죠. 혀나 뭐 턱이나 이런 게 있어야 할 곳에 없는 경우 혀를 조금만 뒤로 빼잖아요.
네. 예.
그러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요. 이빨이 있으면 약간 이 뒤쪽으로 혀가 닿게 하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고요.
네, 지금 계속 빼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 네네네.
반대로 조금만 앞으로 내보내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요.
안녕하세요. 그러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창호님의 Land of Lola 관련해서 다루셨잖아요. 저도 그 영상을 먼저 보게 됐어요. 거기에 이제 뭐 힘 있는 게 Say my name 이러면서 딱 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Say my name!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아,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Say my name! 이렇게 해야 되나요?
긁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
긁는 거는 소리를 어떻게 내는 거죠?
성대는 벌리고요. 성대 위쪽 구겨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약간 코골이랑 똑같아요.
Say my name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네.
내가 왕이 돼서 아, 그런 거였어요?
어우, 잘하신다. 네.
결혼은 수현. 고등학교 때 이제 항상 음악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이 하품하듯이 하! 하는 걸로 목을 풀라고 하셨어요. 목을 푸는 방법들 중에 이제 원장님이 조금 추천하시는 방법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사실은 방금 말씀하신 하품이 정말 대중적이고 효과도 되게 좋은데 하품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의외로 하품을 하라는 이유가 이게 후두 보이시죠?
없어요.
하품을 하면 보통 이렇게 하면서 후두가 내려가면서 주변 근육이 이완이 되거든요.
네네. 예.
어떤 사람들은 자, 한번 하품을 해보세요 이러면 하 이래요. <laughs>
아, 의도한 대로 안 따라가 주는 거네요.
그렇죠. 전 제일 많이 쓰는 게 백고동 소리, 영어로는 뭐 blowfish 복어 훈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빵빵하게 하면서 바람을 불어보는 거예요. 그 상태로 그대로 소리를 쉬는 거예요. 볼이 빵빵한 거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목이 굉장히 편해요.
오,
그리고 여기서 그대로 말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결혼은 수현.
그렇죠. 방금 배우 목소리 나오셨거든요.
아, 배우 목소리.
네.
부끄럽네요. <laughs> 네. 두성을 하려면 어떻게 목을 써야 되나요?
이게 사실은 좀 어려운 점인데 저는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냥 고음을 맞는 발성 방법으로 내면 알아서 느끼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딱딱딱 아다리가 맞을 때, 그럴 때 갑자기 위쪽에서 그냥 되게 시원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거는 낼 줄 알면 다 이해를 하고 못 내면 때려 죽어도 이해를 못해요.
오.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러면은 고음을 내는 방법은 어떻게 연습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도 영상 하나 올렸는데 결국 고음이 안 나는 이유가 세 가지로 좁혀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올라가면서 그냥 힘없이 그냥 흘리는 사람. 두 번째로는 성대 위에 가성대라는 조직이 있거든요. 그게 들어오면 이상한 막 닭소리 같은 게 나요.
네네네.
그런 게 하나가 있고, 이 외부 근육들이 엄청 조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사람들은 막혀요. 그러면 훈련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외부 근육들이 안 들어오도록 막고요. 그리고 이제 가성대라고 하는 그 조직이 안 들어오게 막고, 그러면서 성대는 풀리지 않게. 요 조건이 맞춰지면 고음은 다 나요.
아까 이렇게 해서 목이 편하게 나오게 얘기를 하면서 고음을 내야 되는 그런 거군요.
그렇죠. 미국인들이 이런 거 있죠.
네.
이게 성대가 붙는 소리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좀 훈련을 해요.
그러면은 노래를 잘하고 싶은데 아직 발성에 기초가 안 돼 있어 원장님을 찾아온 다음에 보컬 트레이닝을 받으면 되는 걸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노래 잘하는 거는 발성이랑 저는 좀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발성이 안 좋아도 노래 잘할 수 있고요. 몸 만드는 거랑 운동이랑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축구 선수 하기 위해서 축구 선수의 다리를 만들었다고 정말 축구를 잘하진 않듯이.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몸이 좋다고 다 그 분야에서 잘하는 건 아니다.
그렇죠. 발성은 잘하는데 노래하면 되게 이상해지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러면 오히려 약간 좀 노래를 잘하는 분들이 원장님을 찾아오시는 경우가 더 많이 있겠네요.
그 경우에 더 효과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과거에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 전 발성을 먼저 했거든요. 발성을 열심히 해가지고 원하는 소리를 얻었고 원하는 음역을 얻었는데 주변 평이 노래가 옛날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예. 네. 네.
뭐가 좀 소리가 달라지긴 했는데 뭐 노래는 똑같다고.
예. 아, 네.
그때 되게 충격을 받았죠. 아, 이게 발성을 열심히 하는 거랑 노래 잘하는 건 좀 다르구나.
아, 네.
예.
지금도 노래 잘하고 싶으세요?
저는 계속, 예.
그러시군요.
애초에 제가 잘하려고 시작을 한 거라 제가 잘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막 연습했던 것들이 어쩌다 보니까 노래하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거예요. <laughs>
뮤지컬 배우분들과 이제 영상 찍은 것들을 많이 봤는데 발성을 계속 대사를 뱉을 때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죠. 애초에 그럼 무대에서 하는 거는요, 일반적인 발성으로 하면 하나도 안 들려요. 너 여기 왜 왔어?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들리고요. 너 여기 왜 왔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를 강조해가지고 막 더 심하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너 여기 왜 왔어?
네네네.
이런 식으로.
네네네네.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상황의 발성을 다 쓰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라디오에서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는 목소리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목소리들은 어떤 차이가 조금 있을까요?
라디오를 딱 틀었어요. 자려고 밤에 편안하게 딱 누웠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조금 그렇잖아요? 네. 연구가 있어요. 남자 목소리는요, 로우 톤 목소리가 일반적으로 좀 호감이 있고 거기서도 약간 억양이 있어야 돼요. 그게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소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로우 톤이면서 약간 샤한 느낌, 잘 자요? 뭐 이런 느낌. <laughs> 많이 했죠.
연습해 보셨나요? 연애할 때 써보셨어요?
아니, 안 썼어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전화 통화할 때 그런 거 쓰.
네. 잘 자요.
여자분들은 어떤 목소리를 내고 싶어 할까요?
제 경험상 여성분들은 별로 목소리 관심이 없어요. 남성분들은 노래 잘하고 싶어하고 목소리 바꾸고 싶어 하는데 여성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아,
그래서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남성분들은 직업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일반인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여성분들은 여기서 목소리 교정하러 오신 거잖아요. 무조건 직업이에요.
예전에 통신사 광고에서 이제 스크립트를 넣으면 그 고인의 목소리로 그 소리를 내는 게 나왔었는데 실제로 눈을 감고 들으면 그 사람처럼 느껴질 수가 있을까요?
저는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성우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게 좀 구분이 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치 우리가 이미지를 보면은 AI로 만든 사람 이미지는 약간 이질감이 있는 그런 거.
이게 설명할 수 없는 묘한 위화감이 있어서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임재범 같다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팬들이 들었을 때는 그 미세한 차이들이 아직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좀 엉뚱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입 앞에다가 장치를 달아가지고 내가 이제 어떤 소리를 말을 하든 밖에다가 다른 소리가 나가게.
코난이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러면서 예!
맞아요. 쇼츠를 보니까 목 어디를 이렇게 누르는 게 있는데 그걸 누르면 정말 목소리가 바뀝니까?
Case by case이긴 한데요. 제가 누르는 근육들이 삼킴 근육이에요. 음식물이나 물을 마실 때 수축하는 근육들인데 그 근육들이 보통 발성을 많이 방해하거든요. 특히 우리 막 어디 뭉쳐있으면 막 누를 때 엄청 아프잖아요. 그런 근육이 있으면 걔를 딱 잡아서 풀어주기만 해도 소리가 확 바뀌어요.
정말 바뀌는지 제가 좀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뭉쳐있는 근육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아, 네네.
아래쪽에 여기가 많이 뭉쳐있으시고요. 다들 고개는 편하게 하시고 빼고 할 때 해보세요.
노블레스 수현. 노블레스 수현. 뭔가 좀 목에 더 힘이 들어가게 나가는 거.
그렇죠. 발성이 좋다는 게 똑같은 에너지로 크게 낼 수 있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하늘 보시고 이복근이라고 하거든요.
네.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무비플러팅. 뭔가 되게 소리를 내는 입장에서는 훨씬 편해졌어요.
본인은 느껴요.
예, 예.
네.
고음을 낼 때도 효과가 있을까요?
보통 고음 잘 막히는 분들 보면 아 할 때 여기가 엄청 서요. 그래서 고기를 탁 잡아주잖아요. 그럼 갑자기 안 나던 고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한번 그냥 해보세요. 잡아볼게요. 어때요?
오.
잘 나죠?
소리가 나가는 느낌이 되게 달라져요.
완전 다르죠?
예. 아, 근데 이런 거를 너무 이렇게 많이 방출해 주시면은.
아, 저는 어차피 인터넷으로 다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보니까 막 유튜브를 지금도 저희가 찍고 있지만 계속 컨텐츠를 제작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우리 회사에서 하고 있는 미팅 파티와 무비 플러팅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미팅 파티는 호텔에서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드는 거라면, 이제 무비 플러팅은 롯데시네마와 함께 합니다. 영화를 보고 대화를 할 수 있게, 영화를 보고 나서 어떤 공통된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게 생각보다 성공률이 더 높더라고요. 결혼정보회사를 찾는다면 우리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를 이런 영상을 통해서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취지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비인후과 중에 저는 이런 이비인후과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롤모델이나 뭐 벤치마킹한 게 있으신가요?
사실은 제 전에도 소리를 전문으로 하는 이비인후과는 있었어요. 선배님들이 좀 계신데 벤치마킹을 했다기보다는 제가 배운 걸 좀 바탕으로 새롭게 좀 하지 않았나. 보컬 트레이닝을 배운 의사는 많이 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10년이나 보컬 트레이닝 받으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워낙에 바쁜 직업이신데.
그래서 사실은 그 부분에 조금 이제 특이한 부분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은 하고요. 정말 다행히 이제 그렇게 얻었던 정보들이 실제로 가수분들한테 그리고 좀 목소리를 전문으로 쓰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와, 이거 뭐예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들을 때 막 10년 동안 고민하고 이랬던 세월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서 잘 선택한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하고 같이 아이를 키우는 양육자로서의 재미도 있었고요. 노래라는 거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남자라서 그런가 남자들 약간 노래 잘하고 싶어하는 거 이런 거 되게 욕구가 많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거리감 없게 느껴졌던 것 같고요. 예. 유익하고 즐거운 정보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결혼 아마추어 메디컬 보이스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은 수현!
수현 나이스! 긁는 버전도 하나 더 찍을까요?
아, 하나 더 찍을까요? <clears throat> 어떻게 읽었더라? 결혼은 수현!
수현 나이스! 이거 쓸 수 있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